다시 돌아온 오늘의 리뷰에서는 현대전의 판도를 완전히 바꾸고 있는 최첨단 군사 기술 중 하나를 소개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형 데블 킬러 드론 부대입니다. 이 드론은 단순한 무인기, 유에이브이가 아니라 전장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스텔스 외형 디자인부터 최첨단 제어 시스템, 압도적인 성능, 그리고 가격 정보까지 모든 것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이천이십오 데블 킬러 드론은 보는 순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레이더를 흡수하는 각진 스텔스 블랙 장갑 외피는 마치 외계에서 온 전투 기체처럼 보입니다. 넓게 뻗은 날개는 고속 기동 중에도 최대 양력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날개 하부에는 공대지 정밀타격 미사일부터 공대공 요격 미사일까지 다양한 무장을 장착할 수 있는 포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공격적이면서도 기능적인 구조로 모든 곡선과 각도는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하고 공기역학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하부에는 수납식 착륙 장치가 있어 짧은 군용 활주로에서도 부드러운 이착륙이 가능합니다. 후방에는 이중 고출력 배기구가 장착되어 있으며 열신호를 최소화하는 기술이 적용되어 적의 적외선 유도 무기 탐지를 어렵게 합니다. 내부에는 전통적인 조종석은 없습니다. 무인 플랫폼이기 때문이죠. 대신 원격 조종 및 운용 센터가 핵심입니다. 조종 패널은 첨단 기술의 집약체로 조종사는 다기능 터치스크린 배열 앞에 앉아 드론이 보내오는 실시간 카메라 영상과 데이터를 확인합니다. 열화상, 고해상도 광학줌 등 다양한 view를 전환하며 목표를 추적하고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조이스틱과 햅틱 피드백 컨트롤은 드론의 움직임을 손끝에서 느낄 수 있게 해주며 발광 버튼과 스위치는 무장, 방어체계, 항법 기능을 조작합니다. 운영 소프트웨어는 직관적이면서도 복잡해 하나의 스테이션에서 여러 대의 드론을 동시에 제어할 수 있습니다. 통신 시스템은 군사 등급 암호화로 보호되어 전자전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오 데블 킬러 드론은 독보적입니다. 장시간 비행이 가능해 장거리 작전에서 연료 보급 없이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작전 반경은 수백 킬로미터에 달해 안전한 후방 기지에서 출격해도 적진 깊숙한 곳까지 타격할 수 있습니다. 지피에스 유도, 에이아이 기반 객체 인식, 첨단 레이저 표적 지정 기능이 결합되어 타격 명령이 내려지면 외과 수술 수준의 정밀함으로 목표를 파괴합니다. 기동성 역시 뛰어나 급선회나 고도 변화를 순간적으로 수행하며 적 방공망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무장 능력은 매우 다양합니다. 미사일뿐만 아니라 스마트 폭탄, 채공탄, 전자전 포드까지 장착 가능해 적의 통신과 레이더를 교란시킬 수 있습니다. 정찰 기능 역시 우수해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지휘부로 실시간 데이터를 전송하여 전장의 상황을 즉시 공유할 수 있습니다.